민간임대 아파트 분양 전환을 둘러싼 갈등이 전국적으로 지금 계속 지속되고 있어요.
네.
제일 중요한 거는 허위 과장 광고에서 시작이 되고요.
예.
네, 분양 전환할 때 가격 산정을 불투명하게 시행사가 일방적으로 하는 것 때문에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문제인 것 같은데, 제 지역구에 이제 하나를 얘기하겠습니다. 동남지구라는 데가 있는데요. 대성건설이 진 베르힐 아파트 사례가 있습니다. 2018년입니다. 입자 모집 당시에 분양대행사에서 임대 의무 기간이 지나면 주변 시세보다 20% 저렴하게 분양받을 수 있다. 이렇게 모델하우스 실내 배너, 엄청난 문자 메시지, 전화통화, 그다음에 구두 설명 등에서 대대적으로 홍보했습니다. 근데 시행사는 임대 의무기간 종료를 단 3개월 앞두고 이번 봄에 주변 시세보다 오히려 높은 가격에 분양전환가를 공시했습니다. 지난 2023년 1월에 공정위가 이런 게 있었습니다. 의무 임대기간 5년 중 1년 동안만 전세 방식으로 운영되는 임대 아파트임에도 불구하고 임대료 부담 없는 전세형이라고 광고한 사례를, 해당 광고는 전세 방식이 1년에 하나인데 핵심적인 거래 조건을 은폐 누락한 기만적 광고 행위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시정명령하고 과징금 부과한 바 있습니다. 분양전환가는 계약 체결 여부를 결정하는 데서 제일 중요한 요소거든요. 아주 유사한 표시광고법 위반 사례라고 저는 보는 겁니다. 동의가 좀 되십니까?
예, 뭐 표시광고법 위반이 될 소지가 있어 보입니다.
네. 이거 전수조사할 의사 있으세요?
네. 예. 청주시 소재 임대 아파트 이외에도 저희가 이걸 먼저 살펴보고 전수조사 필요성도 같이 검토해 보겠습니다.